자, 뭐 회계와 관련된 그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내용들은 이제 요즘에 회계라는 게 굉장히 독특한 분야는 아니기 때문에요. 일반적인 내용들은 다 아실 거고요. 자, 마찬가지로 회계도 전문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좀 어려, 어렵습니다. 우리가 어차피 여러분들은 기본적인 일반 직무를 위해서 지금 듣는 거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이 꼭 회계 처리를 할 필요는 없죠. 막 차변, 대변 이런 거 알아가지고 뭔가 재무제표를 만든다든가 그런 목적이 아니고요. 회계에서 사용하는 기본적인 용어들, 특히 재무제표란 말 중요하죠. 재무제표. 재무제표가 과연 무엇이냐, 또 도대체 연결 재무제표는 무엇이냐, 뭐 이런 개념들을 좀 아셔야 여러분들 일반 그 직무를 수행할 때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. 그런 관점에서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회계라는 거는요, 영어로 이제 accounting이죠. Accounting인데, 그 과거의 회계는 그냥 말 그대로 장부를 정리하는 거예요. 기장한.